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수요일 이 차 소개해드립니다. 착한 가격입니다. 종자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황화살구 종자목으로 소개합니다. 두 번째, 중투 소개해드립니다. 세 번째, 소심 소개해드립니다. 네 번째, 금계 삼반 노코입니다. 다섯 번째, 삼반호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상록 소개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월령입니다. 종자하십시오. 여덟 번째, 능소화 소개해드립니다. 아홉 번째, 산채 입변 서반입니다. 열 번째, 색감 예쁜 중투입니다. 살구 소개해드립니다. 황화 살구 새촉입니다. 촉수 좋습니다. 이십오에 영 점 팔의 잎폭입니다. 종자목으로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깔끔합니다. 새촉 깔끔하게 살구 종자목 하십시오. 잎길이가 이십오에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오는 상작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가 밑으로 탄화도 좀 있습니다. 그래도 개수 충분하고 물러지진 않았는데, 어, 이 정도 탄화도 좀 있다는 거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종자목으로 새촉 깔끔하게, 잎은 깔끔합니다. 새촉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 소개해 드립니다. 한 촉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십칠 센티미터 이상의 폭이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뿌리 가닥수 세 가닥입니다. 긴 거 그리고 짧은 거 한 가닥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깔끔합니다. 잎장 깔끔하게, 어, 잘 배양되고 있는 중투로 종자목으로 한 촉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쁘게 한번, 어, 배양해 보십시오. 전체적인 작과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소심 소개해 드립니다. 촉수가 다섯 촉입니다. 촉수 좋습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이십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어, 대부분 전체적으로 배양이 되었습니다. 가끔 이렇게, 어, 탄 잎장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배양 잘 되었습니다. 소심 확인하셨으니까 촉수 좋으니까 내년에 제대로 한번 꽃 달아 보십시오. 잎 폭이 넓기 때문에 꽃 예쁘게 올리시면 멋있게 충분히 작품화 할 수 있습니다. 미리 전시작 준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많습니다. 촉수가 많다 보니까 뿌리까지 소개해 드립니다. 어, 벌브도 있습니다. 분촉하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이대로 내년에 다시 꽃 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금계노코입니다. 두 촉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 전진쪽 놓고 이렇게 무늬 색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모촉보다 전진촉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충분히 발전해가는 모습이 어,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발전해가는 모습 보시면서 한번 키워보십시오. 저렴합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가닥수 많은데 이렇게 좀, 어, 탄화도 좀 있습니다. 전진쪽 뿌리 그리고 뒷대 뿌리 확인해 주시고요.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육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삼 번 호입니다. 두 촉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일까지 나옵니다. 잎폭도 좋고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거기에다가 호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면적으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세력 받으면 색감도 그리고 무늬도 더 멋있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종자입니다. 기본적으로 잎폭도 좋고 깔끔한 데다가 육질이 좋습니다. 삼 번 호 두 촉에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확인해 주시고요. 탄화도 좀 있는데 신화도 또 이렇게 달았습니다. 좋은 종자입니다. 입실하셔서 제대로 한번 키워보십시오. 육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화영소심 상록입니다. 멋진 화영소심이 특징인 상록 세촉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이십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어, 자기 조금 이쁘진 않습니다. 깔끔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전진 깔끔합니다. 전진은 뒤쪽으로 조금 이렇게 좋진 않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는 충분히 좋습니다. 전진 쪽에도 이렇게 또 자마를 하나 달았습니다. 제대로 배양하셔서 멋지게 어, 꽃 다시 피워 보십시오. 상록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기화 월령입니다. 멋진 중투기화 월령 어, 세촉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세촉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작 상태가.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벌브도 달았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좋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전진 쪽도 벌써 이렇게 뿌리가 제대로 잘 내렸습니다. 월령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뿌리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삼반화 능소화입니다. 황산반화 능소화 두 촉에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십칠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색감 그리고 무늬 확인해 드립니다. 잎장에 산반 무늬 멋지게 잘 나온 거 확인해 드리면서 깔끔한 자구로 두 촉 종자목으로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확인해 주시고요. 뿌리가 조금 서운한 감도 있을 것 같습니다. 확인해 드립니다. 잎 폭이 영 점 구 정도 나옵니다. 잎 길이가 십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황산반화 능소화 종자목으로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산채의 잎변의 서반입니다. 한쪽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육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 산채 촉인 거 감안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분해서 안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상처들이 있는데 충분히 좋은, 어, 종자인 거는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서반 무늬 확인해 주시고요. 산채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산채 출발하면서 이렇게 생강근 그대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산채 그대로, 어, 가지고 있던 난초입니다. 산채 입변 서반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 소개해 드립니다. 두 촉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모촉 기준입니다. 이십 이상, 폭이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 색감 예쁩니다. 이렇게, 어, 색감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멋진 색감에 전지는 앞, 압성이 강한 무늬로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오늘은 어, 조금 전시회 철이다 보니까 여러분께 제대로 인사를 못하는 것 같아서 종자하시라고 저렴하게 오늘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예쁜 종자목들이 있습니다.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 보십시오. 중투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종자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